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제는 네, 방송을 할 수 없었, 없었, 없었고요. 네, 오늘, 오늘도 또 호텔에서 또 이렇게 혼자 촬영하게 되니까 좀 진호 없이 촬영하는 게 좀 힘들어요. 사실 이렇게 유튜브가 원래 힘든 겁니다. 음, 지금 오후 네 시 삼십이 분인데요. 제가 지금 진호 없이 오늘 또 촬영을 해야 돼서 미안하네. 진호한테 미안하고, 음, 제가 어제는 영상을 또 찍을 수 없었다고 진호가 좀 아까 전화했는데 좀 아쉽다고 얘기를 하셔서 방금 지, 이 분 지났고요. 제가 지금 롯데에서 혼자를 또 촬영을 해야겠어요. 어제 진호가 촬영을 못했다고 해서 이거 바로 진호에게 보내도록 하겠고요. 열심히 또 방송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네, 아직도 댓글 안 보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좀 미안하고, 어제 또 진호가 또 케첩을 두 개나 주셔가지고, 네, 어제 오늘 또 먹었고요. 네, 지금 좀 이따가 해먹어 먹고, 먹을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지금 오후 네 시 삼십, 삼십삼 분인데요. 지금 해가지고 벌써 금요일이 되어서 어제 영상 좀 아쉬워서, 네, 오늘 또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거 진호에게 보-, 보내겠습니다. 이거 진호 없이 촬영하는 게 좀 너무 힘들고요. 어, 어제 진호가 아쉽다고 얘기를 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또 준비해봤고요. 롯데리아에서 오늘도 촬영하게 돼가지고 혼자 촬영하게 됐네요. 그래가지고 또 댓글을 안 달아주신 분들 너무 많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진호에게 바로 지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촬영을 주셨습니다. 나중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주시고 댓글 달면 힘냅니다. 예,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예, 지금 여기까지, 지금 여, 지금은, 지금 여기까지 롯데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진호에게 바로 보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안녕. 나중에 인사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면 힘내요. 지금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보내겠습니다. 안녕.